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아진에스텍 되겠습니다. 자, 아진에스텍 어제에 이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시세 잘 주고 있는데요. 자, 상한가 간 다음에 다시 한번 거의 상한가에 필적할 만큼 자, 13,500원까지 날아가준 모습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올라갔나? 자, 바로 특징주 뉴스. 자, 로봇 관련주로 삼성에다가 납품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삼성의 로봇. 자, 뭐가 제일 생각나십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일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보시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지금 얼마다? 무려 3조다. 3조도 이제 올라가지고 3조인데, 자, 위쪽에서는 심지어 이제 5조였단 말이죠. 자, 엄청나게 무거워졌다. 자, 밑에 있었지만 지금 엄청난 투자로 인해서 자, 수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삼성이 인수한다라는 게 거의 확정돼 있죠. 자, 이제 12월 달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우리 아진에스텍 같은 경우 지금 삼성전자에다가 납품을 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아진에스텍이 지금 시가총액을 보시면 1200억밖에 안 됩니다. 1200억. 자, 지금 몇 배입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3조예요. 그럼 거의 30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진에스텍에 비해서 30배가 비싸다. 자, 이걸 바꿔 말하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30배나 저렴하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한번 보시면은 뉴스 한번 보시죠. 자, 뉴스를 보시면요. 자, 아진에스텍 삼성의 로봇 부품 공급 낙점. 자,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목을 지금 굉장히 자극적으로 줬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더욱더 세게 몰렸는데, 왜냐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못해도 3조, 조단위인 건 전부 다 알고 계신단 말이죠. 자, 그런데 아진에스텍 시가총액 봤더니 1000억. 야, 그럼 이건 더 가야 된다. 아직 굉장히 저평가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상한가를 기록한 후에도 지금 아직 1100억밖에 안 돼요. 이제 산업용 로봇 초도 납품을 납품했으니까 이제 본격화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올해 12월 달까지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 쪽에서 가져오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곧 삼성 로보틱스 이렇게 되겠다라고도 지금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데, 아진에스텍 관계자가 말하죠. 지금 삼성전자의 전장박스 부분 납품으로 이제는 세트 단위로 납품 시작했다. 그리고 지금도 소형 로봇에서 20kg까지 다양한데, 지금 이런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매수세 이어지는 거는요, 단순히 납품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통은 납품을 시작하다가 그 관계사, 계열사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냐면은 거래를 하다 보면 이제 관계자들이 서로 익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매출이라든가 그런 것도 눈에 더 많이 보이게 되고, 그게 신성장 동력에 도움이 된다 싶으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인수해버린다는 얘기죠. 자, 삼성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하만을 8조대에 강하게 인수했었잖아요. 지금 그게 굉장히 효자 종목이 되었고, 지금도 사실 내년 24년도에 M&A 시장이 열릴 것이다 해가지고 다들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특히 22년도, 23년도 고금리로 인해가지고 다들 기업들도 투자를 하고 싶어도 지금 다들 몸 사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모든 대기업들이 현금 보유율이 어마어마해요. 그만큼 지금 대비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시장 상황이 좋아진다. 그렇다면 과감하게 투자하는데 지금 현재 로봇을 납품하고 있는데 1,000억밖에 안 된다. 그렇다면 다음 대상은 아진에스텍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12,000원대 돌파하고 있는데, 자, 주봉, 월봉 차트 보시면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리고 수급 분석 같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게 바닥권을 최근에 잘 다져주고 있었죠. 최근까지 로봇 테마가 불었던 요 저점을 잘 지켜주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어마어마한 수급과 함께 지금 잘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이 수급이 얼마나 큰 거냐. 자, 로봇으로 엄청나게 핫할 때 그 수급만큼은 안 되지만 그의 절반가량 되는 거를 지금 반부터 끌어올렸다는 거죠. 이러한 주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한 방에 뚫을 정도로 강력한 뉴스가 붙었다라는 거고요. 이러한 주봉상 매물대 보이시죠? 이런 매물대만 잘 소화해준다면 다시 한번 요 고점까지 try 볼 수 있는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월봉상 차트 보시겠습니다. 좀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역대 최고의 거래량 터뜨려줬던 요 월봉 22년도 초 월봉을 기준봉 삼아가지고 여기를 최대한 잘 지켜주고 있었어요. 물량을 매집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고점 try하고 있습니다.
자, 수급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수급 지금 개인 쪽에서 어제 많이 사 모았고, 자, 기관 쪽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사 모았어요. 자, 기관이 바보입니까? 특히나 지금같이 공매도 이슈가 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가권에서 계속해서 사 모았다는 거 10월부터 이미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기관들은 이미 이런 소식들 들고 전부 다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어제 상한가 갔을 때도 아, 이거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시세 한번 더 주겠구나 싶었어요. 왜? 이 물량들이 단순히 상한가 한 번 먹으려고 들어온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모멘텀 분명히 있겠다 싶었는데 특징주 뉴스를 굉장히 자극적으로 줬어요. 그래서 대박 재료도 붙었겠다, 수급도 들어왔겠다, 그럼 무조건 날아가니까 나는 다 전재산 몰빵하고 버틴다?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절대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왜? 분명히 날아갈 거지만 단기간에 올랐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낙폭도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매물대를 소화해줄 부분이 굉장히 좀 많아요. 여기에 매물대가 지금 다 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차익 실현 물량도 굉장히 많고, 자, 가운데 매물대도 좀 비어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조건 올라갈 때 쫓아서 잘못 물렸다가는 이렇게 마이너스 20% 한번 때려맞고, 다시 이렇게 추격했다가 마이너스 20% 때려맞고, 두 번 마이너스 20% 미수까지 쓰면 마이너스 70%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섣부른 추격 매수보다는 분명히 눌려줄 때 눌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눌려줄 때 그때 잡아나가면서 우리가 매매해보시면 좋을 텐데요. 그런 위치를, 그런 부분들 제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만은, 자, 여러분들께서 그런 눌림 위치 찾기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직접 세력의 끼, 평단가, 매수가, 매도가 다 분석해가지고 적어놨으니까 그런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받아가시라는 거죠. 특히나 테마주를 매매하실 때는 이런 끼가 굉장히 분석한데 제가 싹 다 적어놨다는 겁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